안녕하세요. 왕카TV의 김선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허위 매물입니다. 허위 매물, 걱정이 안 될 수가 없겠죠. 그런데 도대체 어떤 사이트가 허위 매물이고 딜러가 어떤 멘트를 하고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게 허위 매물 사기 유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건요, 애초에 이게 허위 매물 같다 라고 생각이 되시면 절대 전화조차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전화를 하게 되면 그분들은 선수입니다. 보이스피싱처럼 사람들 낚는 거 전문가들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싶으면 전화조차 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아, 이건 허위 매물 사이트다 라고 의심되는 부분들에 대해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사이트에 들어가셨는데 이 차량 가격이 시세 대비 말도 안 되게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시세가 1,000만 원인데 400, 500만 원에 나와 있다던가, 그래서 이거 사야겠다 싶어서 전화를 해보면 딜러가 아, 고객님, 이거는 경매로 저희가 대량 매입했기 때문에 저렴하게 판매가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뭐 폐업한 상사의 차량을 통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이런 가격이 가능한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실제 중고차에서 경매로 차를 매입해오는 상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사들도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에 차량을 가져올 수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경매를 통해 대량으로 차량을 가져오는 상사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요, 경매를 통해 차량을 가져오느냐 안 가져오느냐가 아니라 경매를 통해 차를 가져오더라도 시세의 20, 30% 가격으로 차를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폐업한 상사는 차를 통으로 다른 상사에 매도하는 경우는 있을 수가 있지만 상식적으로 그 차량들의 시세로 매도를 하지 시세의 20, 30% 정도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매도를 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폐업한 회사가 그나마 가지고 있는 재산이 차량인데 그 차량을 20, 30% 가격으로 판매를 한다고요? 그러면 더 망하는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는요, 가격이 일반적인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한데 중요한 거, 그 밑에 딜러 사진이 있습니다. 이야, 이건 근데 뭐 미모가 거의 연예인급 여성 딜러, 아름다운 미모의 여성 딜러 사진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최근 중고차 시장에서는 여성 딜러분들이 정직하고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 딜러 사진이 있으면 모두 다 허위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냐?
중고차 딜러들은 모두 다 사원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딜러들은 사원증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면 보여줍니다. 그러면 당연히 정상적으로 활동하고 계신 여성 딜러분들 역시 사원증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보내달라고 하면 보내주겠죠. 그런데 이 사원증도 제대로 공개하지 않고 단순히 그냥 딜러 사진이라고 걸어두고 또 거기 적혀있는 전화번호도 개인 번호가 아니라 대표 번호다. 이런 경우에는 아마 전화를 하시면 일단 여성분이 받으실 겁니다. 굉장히 상냥하게, 아, 고객님 차 있으니까 편하게 오세요. 안 사셔도 돼요 하면서 일단은 오게 만드실 겁니다. 그러면 또 우리 고객님들, 특히 남성분들은 이렇죠. 아, 뭐 차 안 사더라도 일단 뭐 한번 가보지 뭐 라고 생각해서 가시면 그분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문신을 하고 계신 형님들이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은 물어보겠죠. 아니 왜 여자분이 안 계시고 당신들이 나왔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그분들은 아니 차를 사러 오셨지 뭐 여자 보러 오셨어요? 하면서 오신 분들을 되려 무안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서 강압적인 분위기로 여러 차를 보여주기 시작해요. 근데 갔을 때 아마 차량은 없을 겁니다. 왜 없나요? 라고 물어보면, 아, 이 차가 고객님이 오시는 도중에 판매가 되어버렸습니다. 혹은 이 차에 서류적인 문제가 생겼어요. 대신 제가 더 좋은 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 차, 저 차 계속 돌립니다. 돌리다 보면 고객들이 지쳐요. 이 사람들이 그냥 같은 차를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는 예를 들어 소나타 보여줬다가 매그너스 보여줬다가 그랜저 보여줬다가 제네시스 보여줬다가 계속 돌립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고객님들이 알고 간 시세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계속 이 차량을 돌리면서 보여주게 되면 그 시세에 대한 기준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고객님들도 지치고, 아, 뭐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네 생각하시다 보면 뭐 자연스럽게 사인을 하고 계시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왕카 딜러들은 우리 고객님들의 허위 매물에 당하지 않도록 오늘도 내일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